여행지에서 다음 날 일정을 위해 충분한 휴식이 중요하듯 편안한 밤을 위한 첫걸음은 식사 시간 조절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최소 2시간 전에는 모든 식사를 마쳐 소화기관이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위가 활동하면 몸도 깨어있으려 합니다.
장거리 비행 전 따뜻한 차 한 잔이 마음을 진정시키듯 따뜻한 우유는 수면 유도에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비법입니다. 트립토판이 풍부해 숙면을 돕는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하죠. 소화를 방해하지 않도록 너무 차갑지 않게 적당히 따뜻하게 데워 드세요.
낯선 곳에서도 숙면을 취하기 위해 노력하듯 자연이 준 최고의 수면제를 활용해보세요. 체리는 멜라토닌 함량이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타트 체리 주스는 강력한 수면 촉진 효과로 알려져 있죠. 잠들기 1시간 전 신선한 체리나 무가당 체리 주스를 한 잔 마시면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행 중 간편하게 에너지를 보충하듯 잠들기 전 소량의 견과류나 씨앗은 숙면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아몬드, 호두, 호박씨 등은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풍부하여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과식은 금물, 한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행지에서 현지 음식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잠자리만큼은 방해받고 싶지 않죠? 숙면을 방해하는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커피, 초콜릿 등 카페인 함유 식품은 물론 맵고 자극적인 음식, 과도한 설탕 섭취는 잠을 달아나게 합니다. 잠들기 전에는 단순하고 소화하기 쉬운 음식을 선택하세요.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